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곱근을 까먹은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제곱근에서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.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x를 제곱했을 때 어, a가 나오는 x의 값을 바로 제곱근이라고 해요. 어, 이 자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곱이니까 근을 두 개가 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x 곱하기 x를 해서 a가 나왔는데 요걸 표현하는 방법을 루트, 제곱근이라고 한다라고 했죠. 그래서 x 같은 경우에는 루트 a, 그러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하면 a가 나오는 거예요. 제곱근 곱하게 되면요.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a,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가 되니까요. 그리고 여기에서 a의 값은 항상 양수여야 돼요. 우리 중학교 과정에서는 음수인 건 배우지 않고요. 양수인 건 배우기 때문에 혹시 이제 값이 음수면 뭔가 좀 잘못된 거예요. 계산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읽을 때에는 제곱근 a 이렇게 읽으셔도 되고요. 영어로는 루트 a 이렇게 읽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어릴 때 루트 a로 많이 배웠기 때문에 설명을 루트 a로 하겠습니다. 뭐 제곱근 a로 어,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뭐 제곱근 a로 써도 상관없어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x의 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지만 좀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요 x제곱은 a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다가 양변에 루트를 씌우는 방법도 있어요. 양변에 루트 씌우게 되면 루트 x제곱은 루트 a인데 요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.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. 요걸 이게 지금 하나가 아니고 두 개예요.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입니다. 하나씩 해서. 왜냐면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제곱해서 a가 되는 거는 루트 a하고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잖아요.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하나씩이기 때문에 양변 루트를 씌워줄 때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꼭 붙여줘야 된다는 거. 요거 실수하는 친구가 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리했을 때에는 이 루트하고 제곱을 만나면은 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는 지금 중학교 과정에서 지금 다 양수만 배운다기 때문에 그냥 얘는 양수가 되는 거예요. 루트하고 제곱 만나면 사라진다. 그래서 x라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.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a다. 이렇게 문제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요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보시면은 지금 제곱, x제곱은 십이에요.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루트 씌워주면 좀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럼 루트를 바로 씌워줄게요. 자, 모자 씌우듯이 x제곱에다 루트를 씌워주고 루트 x제곱은 루트 십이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루트하고 제곱 만나면은 사라진다고 했죠. 그렇죠. 근데 여기 조심할 것 같습니다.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. 선생님한테 실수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꼭 써줘야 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를요. 자, 루트하고 제곱 만났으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인데 여러분이 답을 쓸 때는요, 요 안에 값이 십이라고 하는 값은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잖아요. 사 곱하기 삼이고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죠. 그쵸? 이렇게 제곱된 애들을 밖으로 빼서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. 정답, 최종 정답 쓸 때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써야 돼요. 그렇죠? 루트 십이하고 루트 삼하고 같은 거잖아요. 그렇죠? 플러스 마이너스 꼭 붙여줘야 되고, 어, 지금 제곱인 거 한번 빼줘야 되고요. 어, 만약에 따로 쓰고 싶어갖고 저는 뭐 x는 플러스 루트 삼, 플러스 이 루트 삼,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쓰고 싶어요. 뭐 써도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 두 번 쓰는 것보다 한 번 쓰는 게 더 간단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먼저 해준 다음에 루트를 씌울 거예요. 일단 이항을 먼저 하게 되면은 삼 엑스 제곱은 이십일. 이항했죠. 아까 얘기했듯이 a는 양수여야 돼서 이항했는데 음수 나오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. 뭔가 뭐 부호를 잘못 바꿨던지 확인해 보세요. 양변을 삼으로 이제 약분하시는 거예요. 야, 나눠주는 거예요. 삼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x제곱은 칠 이렇게 되는 거죠. 이제 루트를 씌워주는 겁니다. 루트 x제곱은 플러스 꼭 써야 된다고 했어요. 플러스 루트 칠. 그러니까 루트하고 제곱 만나면 사라진다고 했죠. 정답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. 어, 세 번째 문제는요, 루트를 씌워주고 이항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우리 이 차 방정식은 답이 두 개씩 나온다나요? 마찬가지로 두 개가 나올 겁니다. 일단 루트를 먼저 씌울게요. 루트 x 플러스 삼 전체 제곱은 루트 팔 이렇게 되는 거죠. 제곱하고 루트 만났으니까 사라져서 x, 아, 플러스 마이너스. 선생님 자꾸 까먹네. 이거 꼭 잘 써야 됩니다. 잃어버리면 안 돼요. x 플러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되는 것이고요. 우리 루트 팔도 지금 팔이라고 하는 것은 사 곱하기 이잖아요. 사 곱하기 이가 되는 것이고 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나올 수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x는 한 방에 할게요. 요거 지금 플러스 삼 이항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 될 것이고 우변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루트 안에 제곱되는 거는 바로 밖으로 빼서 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네 번째는 다 복합적으로 되어 있어요. 우선 정리해주고 루트 씌워주고 또 이항까지 해줘야 되는 문제인데 하나씩 해보자고요. 우선 마이너스 구십부터 이항하게 되면은 오 가로 열고 x 빼기 사 전체 제곱은 구십. 양변 오로 나눌게요. 그러면은 x 빼기 사 전체의 제곱은 오, 일은 오, 오, 팔에 사십. 그렇죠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양변 도씌우게 되면은 루트 x 빼기 사 전체의 제곱은 어, 루트 십팔인데 플러스 마이너스. 그렇죠. 요거 꼭 플러스 마이너스 뭐 까먹으시면 안 돼요. 십팔도 마찬가지로 지금 구 곱하기 이잖아요. 그래서 얘는 삼의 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루트하고 제곱 만나면 사라진다 라고 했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나와야 되죠. 제곱이니까요. 삼 루트 이 되는 것이고요. 자, x만 구해야 되니까 이거 이항하게 되면은 최종 정답 x는 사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. 그래서 답은 제곱, 그 이 차식은 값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실제로 답은 요거 이제 하나로 뭉치는 거라고 했잖아요. 따로따로. 그러니까 얘도 실제 답인데 따로 다 분리했으면은 x는 사 플러스 삼 루트 이 혹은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이렇게 두 개를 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